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분, 그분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다 말씀하셨네. 생육하고 번성하라, 온 땅에 충만하라. 주의 영광 위하여 우릴 지으신 주, 모든 만물 다스리라. 온 땅을 정복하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아름다운 세상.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분, 그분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다 말씀하셨네. 생육하고 번성하라, 온 땅에 충만하라. 주의 영광 위하여 우릴 지으신 주, 모든 만물 다스리라. 온 땅을 정복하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아름다운 세상.
오 번성하라 온 땅에 충만하라. 주의 영광 위하여 우릴 지으신 주 모든 만물 다스리라. 온 땅을 정복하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생육하고 번성하라 온 땅에 충만하라. 주의 영광 위하여 우릴 지으신 주 모든 만물 다스리라. 온 땅을 정복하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아름다운 세상. 찬양하라 경배하라 주를 예비하라. 주의 영광 위하여 우릴 부르신 주 열방 가운데 선포하라. 주 예수 그리스도 영원히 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주의 말씀 온 세상 창조하셨네. 주의 말씀 영원한 약속 주셨네. 주를 떠난 죄인을 구하시네. 주님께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이 땅에 내려오셨네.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 되었네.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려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주의 말씀 온 세상 창조하셨네. 주의 말씀 영원한 약속 주셨네. 주를 떠난 죄인을 구하시네. 주님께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이 땅에 내려오셨네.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 되었네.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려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가지도 못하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친구들과 놀지도 못하고 또 교회에도 못 나와 많이 힘들었지요. 전도사님도 집에만 지내려니 많이 답답하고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요. 그럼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봐요. 지난주 말씀을 다 기억하고 있지요? 지난주는 하나님께서 누구를 시험하셨나요? 맞아요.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지요. 아브라함에게 가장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는 시험이었어요. 비록 어려운 시험이었지만 아브라함은 자손의 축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이삭을 바쳤어요. 그럼 오늘은 전도사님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가정 이야기를 해주려고 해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나이가 들어서 리브가라는 아름다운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결혼한 지 수많은 세월이 지났지만 리브가에게는 아기가 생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삭은 하나님께 아기를 달라고 기도를 했고 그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셔서 이삭 가정에게 아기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 아기가 하나가 아니라 둘, 쌍둥이를 주신 거예요. 이삭과 리브가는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런데 그 두 아기는 리브가 엄마 뱃속에서 싸우는 거예요. 리브가는 걱정이 되어 하나님께 질문했어요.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리브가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을 알려주셨어요. 두 민족이 너에게서 나올 것이다. 그리고 한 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강할 것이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보통의 가정에게 흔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의 가족에게만 하나님이 특별히 계획하신 일이었지요. 드디어 마침내 이삭의 가정에 쌍둥이가 태어났어요. 형은 몸이 붉고 털이 많아 이름을 에서라고 지었고, 동생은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왔기 때문에 이름을 야곱이라고 지었어요. 에서는 아빠 아브라함의 사랑을 많이 받았고, 동생 야곱은 엄마 리브가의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은 이삭에게 이삭과 그의 후손에 관한 특별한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하나님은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이삭과도 맺으셨어요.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네 자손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내 목소리를 들었고 내 말에 순종했기 때문이란다. 몇 년이 흐른 후에 이삭의 아들인 에서와 야곱은 크게 다투게 되었어요. 야곱이 이삭을 속이고 에서의 복을 가로챘기 때문이에요. 야곱은 목숨을 구하기 위해 가족을 떠나야 했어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는 길에 들에서 돌베개를 베고 하룻밤을 보내던 야곱은 꿈속에서 하늘까지 닿는 사다리를 보았어요.
천사들이 그 사다리 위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다리 위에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네가 잠들어 있는 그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과도 맺으셨어요. 하나님은 야곱의 자손이 땅의 티끌만큼 많아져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갈 것이며 땅의 모든 민족이 야곱의 자손을 통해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야곱이 잠에서 깨어 말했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여기 계시다. 참으로 놀라운 곳이구나. 다음날 아침 일찍 야곱은 자기가 베고 잤던 돌 위에 기름을 부었어요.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계획을 자신에게 말씀하신 장소를 기억하기 위해서였지요. 야곱은 그곳을 베델이라고 불렀어요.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시면 자신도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약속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것만은 기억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놀라운 계획은 아브라함이 죽은 뒤에도 계속 이어졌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이 계획은 리브가와 이삭, 야곱을 거쳐 마침내는 한 나라 전체로 이어졌어요. 마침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까지 말이에요. 예수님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 구원과 구속을 베푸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온 세상에 복을 주기로 계획하셨어요. 하지만 아직 우리 주변에는 그리고 이 세상에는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 그림은 세계 지도인데 특히 검은 줄 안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들은 아브라함과 또 우리 친구들이 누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직접 갈 수는 없지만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사람들을 위로해 주실 거라 전도사님은 믿어요. 더 나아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지금 두려워 떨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해 주시리라 믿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한 가지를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과 위로를 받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 친구들의 복이 되고 우리 친구들의 복이 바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복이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우리에게 축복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꼭 믿고 그 축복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는 한 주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 두 손을 꼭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온 세상 사람들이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려요. 하나님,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위로해 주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믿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